커트가 안 된 볼을 밑에서 올리면 되겠어? 위에서 나가야지.
이건 클로즈업이고 이건 경기 영상.
김병모 개인 복식 개인 단식 경기에 지장 없이 이 부 개인 복식 개인 단식 경기에
좋아.
김강조, 김동,
하나.
김, 김상현, 김동주, 김상현, 김동주, 김상현, 김동, 김상현, 김동주, 빨리 오세요.
우리 그럼 말도 편해요.
개인 복식 개인 단식 경기에 지장 없이 개인 복 이 부 개인 복식 개인 단식 경기에 지장 없이
좋아.
김강조, 김동훈, 김상현, 김
위에서는 위에서 잡아야 돼.
사 강이 아니라 형님 팔 강이에요, 팔 강.
여수동양, 김원,
팔 강이에요. 올라가야 사 강이지.
정태호, 이재기, 정태호, 이재기, 정태호, 이재기, 정태호, 이재기를 할 수 있는 팀들은 진행석으로 오셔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도 오 부고. 그럼 사 강이 아니지.
남자 이 부 복식 개인 단식 경기에 지장 없이
그러지.
정찬영,
올라가야 사 강이지.
정태호, 이재기, 정태호, 이재기, 진행석으로.
그러지.
잠시 차원준, 강병하, 허동, 종률
예, 예. 형을 제가 잘 모르니까.
이십일 타 게임 안 하죠? 이십일 타 박성태, 안경근 내부 이십일 타로 하세요.
커트가 안 된 볼을 밑에서 올리면 되겠어? 위에서 나가야지.
이건 클로즈업이고 이건 경기 영상.
그러니까 각 동호회 참가자들께서는 단지 체육관 바깥에 있습니다. 체육관 밖에 그걸로 없습니다.
치면 나오고.
김미화, 임현주, 김미화,
예, 그건 아는데.
좋아.
저도 같이 복식 해야 되니까. 응? 저도 같이.
아니, 그거 이따 지금 제, 재승열이라.
예, 복식은 두 사람이 꽉 차니까 여유가 안 생겨요.
네. 좋아, 코스 좋아.
여유가.
코스 봐, 코스 봐, 서브도 코스 보고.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가볍게 걸 때, 좀 강하게 걸 때. 어? 그리고 지금 상대방한테 백쪽으로 많이 때려야죠. 커트가 안 된 볼을 밑에서 올리면 되겠어? 위에서 나가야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각 동호회 참가자들께서는 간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좋아, 코스 좋아. 코스 봐, 코스 봐, 서브도 코스 보고.
아, 야, 팔 강이에요, 지금?
서브 좋아.
엄청 많이 갖고 왔어요. 저 뒤에 저, 저 창고실 있습니다. 저 보시면 줄 서 있어요.
송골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사람 이름만
저 봐봐요.
문상범 박종철, 한성철 박성재, 한성철 박성재,
아니 근데 일 점밖에 안 돼요. 사람이 없어갖고.
Good.
있나봐.
잘했어, 잘했어.
김대홍하고 김대호하고.
송현호,
자, 집중해, 집중.
송현일 김대호, 송현일 김대호, 철 박성재, 송현일 김대호, 김근찬 이계수, 변과
저 뒤에 저, 저 창고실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줄 서 있어요.
문상범 박종철, 한성철 박성재, 한성철 박성재,
아니 근데 일 점밖에 안 돼요. 사람이 없어.
Good. 잘했어, 잘했어.
송현호, 박재현, 김상만, 이성우, 이국현, 방상현, 임근숙, 이경자, 임근숙, 이경자, 임근숙.
양승원 진행으로. 자, 경기를 하지 않은 분을 올려서 이, 삼, 사 연습 준비하세요. 김영필, 양승원, 박재현, 김상만, 이성호, 김봉훈, 김영필, 양승원, 김성환, 신인식, 김